자, 우리 한국전력 주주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여러분들의 최고의 투자 파트너 노빠꾸 주식 인사드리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다들 주말 잘 보내고 계십니까? 저는 지금 현재 영상 촬영하고 있는 시간이요. 자, 이렇게 7월 27일 또 일요일에 영상을 촬영을 하고 있는 중인데, 제가 오늘 이렇게 일요일임에도 불구하고 또 영상을 촬영을 하고 있는 거는 바로 이 한국전력이라는 회사가 여러분들 최근에 이제 주가가 어느 정도 좀 내려가려는 듯한 이런 모습을 보여줬다가 또다시 이제 추세가 전환되는 이런 모습들이 보여지고 있는 상황이란 말이에요. 자, 근데 이제 제가 이 한국전력이라는 종목은 제 채널 노빠꾸 주식 채널에서도 정말 여러 번 영상으로 말씀을 드리면서 거의 제가 뭐 여러분들께 1년 전부터 이거는 무조건 올라갈 수밖에 없다라고 이렇게 영상으로 말씀을 드렸었던 회사잖아요. 자, 그러다 보니까 이제 한국전력이라는 회사에 저도 개인적으로 애정을 갖고 있는데, 자, 그런 회사가 이제 추세가 또 돌아가려고 하니까 이제 앞으로 여러분들이 어떻게 대응을 하셔야 되는지 뭐 이런 것들도 말씀을 드려야 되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영상을 촬영을 하게 되었고, 저는 앞으로 한국전력이라는 회사의 주가가 어떤 식으로 움직이게 될 것인가 요거 말씀을 드려보도록 할 거니까요. 영상 본격적으로 시작하기 전에 딱 좋아요 버튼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은, 자, 제가 영상 촬영하는데 정말 또 큰 힘이 나니까 꼭 한 번씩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이제 바로 또 한국전력에 대해서 말씀을 드려보도록 할 건데요. 자, 우선은 이 한국전력이라는 종목이 아까 제가 여러분에게 말씀을 드렸지만, 자, 이렇게 내려가고 있던 추세가 이제 돌파가 되면서 또다시 올라가려고 하고 있는 상황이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사실 이건 그냥 너무나도 당연하다라고 생각을 해보셔야 돼요. 자, 왜냐면 제가 이제 한국전력 같은 경우는 여러분에게 꾸준하게, 자, 이 회사 지금 시총 100조 이상은 무조건 간다라고 이렇게 말씀을 드렸었는데, 사실 지금 이 한국전력이라는 회사가 올해 2025년도에 지금 나와주게 될 영업이익만 보더라도, 자, 지금 현재 이 회사가 14조가량의 영업이익이 나올 것이다 라는 이런 컨센이 지금 현재 보여지고 있습니다. 자, 근데 저는 이제 요 영업이익이 분명히 이제 굉장히 더 뭐라 해야 되죠? 그 컨센서스보다 훨씬 더 이제 많이 나오는 이런 어닝 서프라이즈가 나올 수밖에 없다라고 먼저 좀 말씀을 드려보고 싶은데요. 저는 요번 여름을 딱 이제 한번 겪게 되니까, 여러분들 요번 여름 어떻습니까? 진짜 더워요. 그쵸? 요번에는 그냥 비가 엄청나게 뭐 쏟아지긴 했었지만 그 비가 쏟아졌던 그 날짜 이후로는요, 그냥 미친 듯이 더운 날씨가 계속해서 이렇게 이어지고 있는, 자, 요런 상황이다라는 걸 생각을 하셔야 되는데, 이게 사실상 여러분들 이제 여름이 되면은 당연히 이제 계절적인 요인 이런 것들 때문에, 자, 전기의 이런 엄청나게 많은 사용량 자체가 늘어나게 된다라는 걸 우리가 생각을 해봤을 때, 저는 이제 매 년마다 이런 전기의 사용량이 계절적인 요인에 의해서 계속해서 늘어날 수밖에 없는 이런 현상들이 만들어지고 있는 상황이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은데, 자, 이것뿐만이 아니잖아요. 지금 여러분들 아시겠지만 우리나라에서도 지금 전기차로의 전환 이런 것들을 엄청나게 빠르게 지금 진행을 하려고 정부에서 진행 중에 있고요.
게다가 여러분들 지금 아시겠지만 요 스테이블 코인 관련해서 이런 법안들도 이제 확실하게 다음 주가 되면은 제정을 할 것이다 라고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는데, 사실 이 스테이블 코인이라고 하는 게 우리가 이제 그냥 얘기를 했을 때는 암호화폐 그냥 하나 발행하는 거 아니냐라고 생각을 할 수 있지만, 이 암호화폐를 하나 발행을 하는 데 있어서 당연히 이제 우리나라 원화 자산을 가지고 이제 준비금으로 이렇게 준비했을 때 이걸 이제 담당해주는 이런 여러 가지 서버들을 여러분들 꾸준하게 돌릴 줄 알아야지만 우리가 이런 스테이블 코인들을 정말 맘 놓고 화폐로서 사용을 할 수 있는 거다 보니까 이거를 관리하는 서버에 대한 수요도 훨씬 더 늘어날 수밖에 없는 상황. 거기에다가 지금 AI에다가 이제 100조를 투자를 하겠다라는 이런 이재명 정부의 이런 그 공약들 때문에 사실상 AI 쪽에 굉장히 많은 돈을 투자를 하게 되면서 AI 데이터 센터를 이제 우리나라에 계속 꾸준하게 수입을 해올 거란 말이에요. 그렇다는 건 뭐다? 데이터 센터가 늘어나면서 계속 꾸준하게 수요가 늘어난다라는 것까지 우리가 모두 다 생각을 해본다면은, 저는 앞으로 여러분들 이제 매년마다 전기 사용량은요 계속해서 최고치를 갱신할 수밖에 없는 상황들이 계속 만들어지고 있다라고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릴 수 있거든요. 그러면 결과적으로 이런 전기의 사용량 자체가 계속해서 많아지다 보니까 아무리 여러분들 전기세가 동결이 되든 뭐라든지 간에 어찌됐든 수요가 많아지다 보니까 그에 따라서 공급이 많아지고, 공급이 많아진다는 건 그 회사의 매출액이 늘어나는 거라서 결과적으로 이런 회사들이 여러분들 매출액은 계속 꾸준하게 올라갈 수밖에 없는 이런 구조를 만들어내게 돼 있다라고 생각을 하셔야 돼요. 그런 상황에서 여러분들 한국전력이라는 회사가 사실 이제는 뭐 전기세 인상 이런 것들을 아예 안 할 것도 아니잖아요. 중간중간에 전기세 인상을 어쩔 수 없이 조금 조금씩 이렇게 진행을 한다라고 했을 때는요, 아까 말씀드렸던 매출액과 영업이익의 이런 증가세가 정말 우리가 생각하는 것보다 훨씬 더 많이 올라갈 것이다라고 우리가 생각을 해봐야 되거든요. 자, 그러면 저는 이 한국전력이라는 이 회사가 사실 뭐 공기업이네 뭐네 해가지고 뭐 지금까지 이제 시장에서 많이 이렇게 뭐 평가를 받지 못했었던 회사다라고 한다라고 할지라도 어찌됐든 이렇게 숫자가 딱 찍혀주는 이런 모습들이 이제 보여지게 되면은 시장에서 판단을 했을 때 이 회사는 저평가다라고 판단을 해버린단 말이에요. 그렇다라는 건 이제 이 정도의 영업이익을 벌고 있는 회사다라고 했을 때 시총 아무리 못해도 100조는 가야 된다라는 걸 진짜 우리가 생각을 해본다면 다시 한번 이렇게 추세를 전환시키고 있을 때 우리가 당연히 이 종목을 매수를 진행을 해야 되겠다, 이 생각 여러분들 당연히 해보셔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랬을 때는 당연히 우리가 이 한국전력이라는 회사 이제 슬슬 또 올라가려고 하고 있는 이런 상황에서도 아, 우리가 이제는 확실하게 또 매수를 진행을 해야 되겠구나 라고 생각을 해야 되고, 그랬을 때 내가 어디에서 사서 어디에서 파는 게 가장 중요한가, 이런 부분을 여러분들이 다 생각을 해보셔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려볼 수 있겠는데, 그래서 제가 이 한국전력이라는 회사의 분석 자료 만들어서 가지고 와봤는데, 자, 보시면은 제가 오늘 날짜 기준으로 딱 확실하게 만들어서 가지고 온 이런 분석 자료가 되겠고요. 제가 만들어 놓은 이 분석 자료는 이 다음에 여러분들께서 이 저점을 얼마로 잡아놓고 매수를 진행하면 되는 건지, 그리고 이 다음에 여러분들께서 이 목표가 얼마로 잡아놓고 매도를 진행을 하시면 되는 건지, 이런 부분을 제가 상세하게 적어 놓은 게 바로 이 분석 자료라서요. 이번에 이 분석 자료 받아가시면 여러분들 확실하게 수익 볼 수 있다라고 저는 자신 있게 말씀을 드려 볼 수가 있으니까 아, 그러면 나도 이 한국전력의 분석 자료 좀 정말 빨리 잘 받아가서 내가 정말 확실하게 수익 볼 수 있는 이러한 매매를 반드시 꼭 좀 진행을 한번 해봤으면 좋겠다 하는 분들이 계시면요. 자, 여러분들 제 모든 영상 설명 하단 부분을 보시면 제가 항상 이렇게 링크를 걸어놓고 있는데, 요 링크 여러분들께서 딱 클릭을 하시면은 바로 또 문자 보낼 수 있는 창으로 이렇게 연결이 될 겁니다. 자, 이런 창이 나왔을 때 여러분들께서는 저에게 한국이라고 딱 두 글자만 문자 보내주시면 되겠고요. 자, 이렇게 한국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는 분들께만 자, 이렇게 만들어 놓은 요 분석 자료 다 여러분들께 순차적으로 보내드리려고 하니까, 자, 이번에 이 한국전력의 분석 자료 여러분들 꼭 많이들 받아가셔서요. 자, 결과적으로 여러분들께서 크게 수익 볼 수 있는 이런 매매 반드시 진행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러면 요 한국전력 분석 자료에 대해서는 딱 요 정도까지만 말씀을 드려보도록 할 건데요. 제가 여러분들께 한 가지만 더 말씀을 드려보려고 하는데요. 자, 지금 현재 여러분들 시장이 계속해서 3000포인트 위쪽에서 이렇게 자리를 딱 지켜주고 있기 때문에, 자, 이런 상황에서는 이제 추가적인 상승세가 더 나올 것이다 라는 이런 기대감들이 시장에 굉장히 많이 또 생겨나는 그런 상황이다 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많이 생겨나는 이런 기대감들 때문에 사실상 이제 많은 분들께서 이제 여러 종목들을 다들 매수를 하고 계실 건데요. 사실 요번에 나와주는 상승장은 코로나 때 상승장과는 차이가 있어요. 이때 당시에는 유동성으로 시장을 끌어올렸었기 때문에 이제 모든 종목들이 다 같이 올라가면서 이렇게 상승을 했다라고 한다면, 지금은 이렇게 한정되어 있는 수급 내에서 수급이 쏠리는 섹터만 상승이 나오다 보니까, 자, 이제 우리가 아무 종목이나 매수한다고 해서 수익을 볼 수 있는 그런 시장이 아니라는 겁니다. 그렇다라는 거는 이 수급이 어디로 쏠리는가 이런 것들을 제대로 파악을 하면서 매매를 해야 여러분들께서 수익을 볼 수 있는 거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건데요. 근데 대부분의 투자자분들께서 이제 하루 종일 시장을 보는 게 아니다 보니까 이런 수급의 움직임을 파악을 하는 게 상당히 어렵죠. 근데 저 같은 경우는 하루 종일 또 영상을 촬영을 하면서 또 수급의 움직임을 제대로 파악을 하고 있기 때문에 적어도 제 채널에서 영상 시청하시는 분들 조금이나마 더 도움을 얻어가실 수 있도록 제가 이렇게 텔레그램 방을 하나 운영을 하면서 여러분들께 도움 드리고 있습니다. 자, 보시면은 여러분들 7월 27일, 자, 오늘 날짜 확실하게 보이실 거고요. 자, 제가 매일마다 이렇게 꾸준하게 여러분들께 주요 이슈들을 짚어드리면서 도움을 드리고 있는 텔레그램 방입니다. 자, 그러면 제가 여러분들께 금요일에는 어떤 도움을 드렸었느냐, 보시다시피 7월 25일, 자, 제가 요 아모센스라는 종목을 여러분들께 시초가 매수하셔라 라고 다 메시지 보내드렸었는데, 자, 그럼 과연 이 아모센스라는 종목이 어떻게 움직였는가, 우리가 이런 것들을 살펴봐야 되겠죠. 자, 그럼 과연 이 아모센스라는 종목을 딱 봤을 때, 자, 이 종목을 보시면 금요일에 이렇게 거의 뭐 8%로 시작을 했다가 장중에 상한가를 달성을 해주는 이런 주가의 움직임을 보여줬습니다. 그래서 저에게 종목 받아가신 분들께서는요, 또 하루 만에 큰 수익을 올릴 수 있었다라는 걸 확인을 해보실 수가 있는데, 이런 식으로 저희 텔레그램방에 들어와 계시는 분들께서는 자, 매일마다 이런 주요 종목들 받아가시면서 꾸준하게 수익 보고 있다라는 걸 확인을 하실 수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도 이 텔레그램방에 들어와 계시면 이런 종목으로 꾸준하게 수익 볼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는데, 그럼 나도 이 텔레그램방에 정말 빨리 잘 들어와서 내가 정말 확실하게 수익 볼 수 있는 이런 매매 당장 내일부터 진행을 해봤으면 좋겠다 하는 분들이 계시면요, 제 모든 영상 설명 하단 부분을 보시면 제가 이런 식으로 항상 또 링크를 걸어놓고 있는데요. 자, 이 링크 여러분들께서 딱 클릭을 하시면은 바로 이렇게 문자 보낼 수 있는 창으로 딱 연결이 될 겁니다. 자, 이런 창이 나왔을 때 여러분들께서는 저에게 노빠꾸라고 딱 세 글자만 문자 보내주시면 되겠고요. 자, 이렇게 노빠꾸라고 문자 보내주시는 분들께만 제가 이렇게 만들어 놓은 요 텔레그램방의 링크를 다 여러분들께 순차적으로 보내드리려고 해요. 자, 요번에 제가 보내드리는 요 링크 여러분들 받아가셔서 클릭을 하시면은 제 텔레그램 방에 어떤 분들께서 입장 요청을 했는지를 제가 확인을 할 수가 있는데, 자, 지금 보시면은 이제 텔레그램 방에 김재성님께서 또 1시 43분에 입장 요청을 주셨고요. 자, 이런 분들 제가 한 분 한 분 볼 때마다 다 그룹에 추가 버튼을 눌러 드리고 있는 겁니다. 자, 그룹에 추가를 딱 눌렀을 때 김재성님이 그룹에 추가되었습니다 라고 나오는 거 보이실 건데요. 이런 식으로 제가 실제 우리 시청자분들 다 요 텔레그램 방에 들어올 수 있도록 다 입장을 시켜 드리고 있는 거니까, 아, 그러면 나도 정말 이 텔레그램 방에 빨리 들어와서 당장 내일부터 꾸준하게 수익 볼 수 있는 매매 진행을 해봤으면 좋겠다 하는 분들이 계시면요, 아까 말씀드렸습니다. 제 모든 영상 설명 하단 부분에 있는 요 링크에 딱 클릭을 하셔서 이런 식으로 딱 문자 보낼 수 있는 창이 나오게 되면요. 자, 이런 창이 나왔을 때 여러분들은 저에게 노빠꾸라고 딱 세 글자만 문자 보내주시면 되겠고요. 자, 이렇게 노빠꾸라고 문자 보내주시는 분들께만 제가 이렇게 만들어 놓은 요 텔레그램방의 링크를 다 여러분들께 순차적으로 보내드리려고 하니까 요번에 이 텔레그램방의 링크 꼭 받아가셔서 여러분들 이제 많이들 입장하시고 확실하게 단타 종목으로 꾸준히 수익 볼 수 있는 이런 매매 반드시 진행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러면 텔레그램방 그리고 단타 종목에 대해서는 딱 요 정도까지만 말씀을 드려보도록 할 건데요. 제가 여러분들께 정말 중요한 거 딱 한 가지만 더 말씀드리고 영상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여러분들께 마지막으로 드리고 싶은 말씀이 뭐냐면요. 자, 여러분들 이제 2025년 상반기가 거의 다 끝나갑니다. 그쵸?
자, 이런 상황에서 이제 올해 가뜩이나 이제 시장이 되게 좀 좋아지고 있는 이런 상황인데, 그럼 나도 되게 좀 수익을 크게 볼 수 있는 종목 하나쯤은 가져가야 되지 않을까? 요렇게들 다들 생각을 하실 겁니다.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께 자, 올해 하반기에 굉장히 크게 상승 나올 수 있는 요 대상승 종목을 말씀을 드리려고 하는데요. 제가 오늘 말씀드리려는 종목은 코스닥에 상장이 되어 있고요. 자, 이 회사 같은 경우는 원자력 발전소 핵심 부품을 생산을 하는 기업이다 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근데 요 이제 생산 기술에 대해서 특허 등록이 되어 있는 이런 회사인데, 최근에 이제 원자력 발전소 관련주들이 일제히 주가가 이제 막 올라가다 보니까 이 회사도 이제 최근에 이제 추세가 확실하게 전환되면서 이제 올라가려고 하는 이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거거든요. 자, 보시면은 이 회사가 원래 가지고 있던 이런 특허가 별로 이제 시장에서 부각되지 않았었다가, 자, 이제 특허가 인정이 되면서 이제 적자에서 흑자로 전환이 되는 이런 모습과 함께 최근에 이제 시장에서 부각이 되고 있는 이런 회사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 종목을 딱 보시게 되면은, 자, 우선은 여러분들 트럼프가 2025년 5월 24일까지, 5월 24일 이런 뉴스에서 2050년까지 원전 발전 용량 4배를 증대를 하겠다라고 행정명령을 내린 적이 있었습니다. 그 정도로 앞으로 이제 역대급의 실적이 나올 거고요. 대량 수주의 기대감이 엄청나게 큰 종목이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보시면은 이 회사가 여러분들 실제 이런 특허가 인정이 되면서 2026년도에 여러분들 순식간에 어떻게 됩니까? 계속 적자를 내고 있었던 회사가 자, 이렇게 순식간에 흑자로 전환을 하는, 그것도 1,000억 원대의 흑자까지 전환을 하는 이런 모습을 보여줄 것이다 라는 컨셉이 나와 있는 만큼 이런 종목 여러분들 지금부터 미리미리 잡아놔야 10배 수익 볼 수 있는 거다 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거든요. 자, 보시면은 이렇게 최근에 바닥권에서 굉장히 크게 거래량이 들어오면서 이제 세력들이 물량을 매집을 했고요. 아까 말씀드렸죠. 내려가고 있는 추세 이제 돌려 세우면서 추세가 점점 올라가고 있는 종목이라 지금부터 여러분들의 물량을 모아가셔야 된다. 자, 근데 제가 이런 종목 어떻게 찾았을까요? 고기도 먹어본 놈이 잘 먹는다고 제가 여러분들께 이제 이렇게 알려드렸던 두산 에너빌리티 그리고 엔캠 요런 종목들 다 2024년도에 저에게 다 받아가셔서 우리 이렇게 구독자분들 수익 내서 고맙다고 저에게 인증까지 보내주신 거거든요. 이런 식으로 저는 두산 에너빌리티나 엔캠 같은 종목들 여러분들께 미리미리 말씀드리면서 수익 볼 수 있도록 도움을 드렸던 사람이니까 요번에도 이와 관련돼 있는 자, 이런 종목들을 확실하게 찾아올 수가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이 종목이 무엇인가 한번 받아가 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 제 모든 영상 설명하는 부분에 보시면 자, 이런 식으로 제가 항상 링크를 딱 걸어 놓고 있는데요. 자, 이 링크에 여러분들께서 딱 클릭을 하시면은 바로 이렇게 문자 보낼 수 있는 창으로 연결이 될 겁니다. 자, 이런 창이 나왔을 때 여러분들께서는 저에게 대상승이라고 딱 세 글자만 문자 보내주시면 되겠고요. 자, 이렇게 대상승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는 분들께만 자, 이렇게 찾아놓은 여러분들 요 대시세 종목 다 여러분들께 순차적으로 무엇인지 다 보내드리려고 하니까요. 자, 이번에 이 종목 여러분들 꼭 많이들 받아가셔서 정말 확실하게 수익 볼 수 있는 이런 매매 반드시 진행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러면 제가 오늘 요 대시세 종목에 대해서는 딱 요 정도까지만 말씀을 드려보도록 할 거고요. 제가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자, 여러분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